야, 연장도 타. 어, 연장 타는 게 참 힘드네. 그러니까 그 고객님 정비는 그 반기술자 정비란 말이야. 그런 거하고 틀리지.
그렇죠. 반이에요, 나도.
예.
옛날에 우리 저 하부 베어링 정도는 갈았으니까.
그래도 어쨌든 그러니까 그때는 했는데, 예.
칠부씩. 옛날 얘기지.
반기술자하고.
옛날에 그 뭐, 저 뭐, 저, 리레나 없어가지고 갑바 쪼가리에다가 미군 갑바에다가 리레나 뜨고 그랬어.
그렇지, 그렇지.
뭐 반기술자, 반기술자도 아니지 뭐.
반기술자야.
그, 이렇게 보면, 아, 이건 이거 뜯어서 부싱 바꾸고.
근데 이제 저기 가르는 거는 하는데 우리 마냥 이렇게 진단, 하부 베어링 갈았다 그러면은 나는 안 가른단 말이야.
그렇죠. 진단을 하고 못 되는 거죠. 아, 이건 나는 하부 베어링 다 꺼내가지고, 어, 뭐야, 독일 해가지고 다시 집어넣고, 해, 해, 헤어지지 않았으니까, 베어링 안 나갔으니까.
그건 할 줄 아는데 이제 그렇죠.
그리고 옷 다른 데로 오나 그러고 또 고생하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 그러지 않기 위해서 내가
그러니까 김 사장이 참 자주 모여.
진단을 해서 해드린다고.
내가 또 모르는 사람도 아니고 아들이 가서 여기서 열심히 배운 것도 알잖아요.
네, 그렇죠.
처음 온 사람도 아니고.
아,
잔소리할 게 아니라 잔소리만 하면 안 되는 거지.
네. 네. 아니, 안 도와줘도 된다니까. 예?
내가 도와주려고 그런 거 아니야.
저기 더 방해 놓는 거야. 도와준다고 그러면.
아, 내가 무슨 기술이 있어 도와줘.
그러니까 가만히 있는 게 뭐 이게 뭉치반, 아, 어, 예.
이거라도 한번 먹고 몽키 바나나인데 이제 어쨌든지 맨 입에 대는 게 어딨어. 난 좀 마실 게 있으면 하나 가져올랬더니 없어.
음, 맛있어. 많이 먹었어요.
그래, 그런 거를 또 생각해. 난 간식이지 무슨. 일도 아니고 전화는 엄청 오네. 받지 마.
아니, 그거 하나 받아야 돼요. 여보세요. 예.
예, 그거 저기 어디세요? 지금 계신? 아, 이거 엔진 늘어붙었어. 그 오일은 들어있는데 말이에요. 차가 그 메다로가 붙어가지고, 그러니까 메다로가 노르 저기 돌았어. 그래갖고 딱 멈춘 거예요, 내가 보니까. 그래서 이거를 그냥 원래 세로모다 가려고 온 거거든요. 검사 맞고. 근데 세로모다 때문에 나 아니 이제 검사도 맞고 종합검사 그것도 맞고 이제 하려고 이제 했는데 왔는데 이제 시동이 잘 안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그런데 딱 보니까 안 돌아. 그래갖고 보니까 메다로가 넘은 거예요, 차. 그래갖고 엔진이 딱 붙어버린 거예요. 에어컨 콤프요? 콤프는 안 붙은 것 같은데 한번 그것도 얼른 확인할게요, 그럼. 예, 한번 더 돌려볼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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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엔진이 쩍 들러붙었으면 빨리 와서 끌고 가면 되는 거지. 진단도 그래.
아니, 근데, 아니, 근데 그 정비한 그 애가, 아니, 그러니까 오리지널로 맡겼어야 되는데 장안동에다 맡겨갖고 백팔십을 받았대.
그래서 네. 신성?
그게 안 되는 거야. 장안동은,
안 돼? 장안동이 그래서 유명하잖아.
장안동은 뭐냐면은 에이에스가 힘들단 말이야. 그 얘기야. 여기서 거기까지 어떻게 에이에스를 왔다 갔다 하냐. 그래서 예, 내가 항상 그러거든.
광주에서 해라.
광주는 광주, 왜냐면 에이에스 때문에.
맞아. 공사도 마찬가지야.
예.
전기공사 광주에서 해야지. 서울에다 맡기면 전기가 안 들어오고 못 나가면.
그게 에이에스가 안 된다고 그래. 내가 그래서 에이에스 안 되니까
그러니까 이거 올 때까지 기다리려면 영업 못 되고.
제발 좀 광주 차들은 광주에서 해라. 왜냐면 거기 가갖고 그 힘들다. 내가 해도 또 장안동으로 한 거야. 예? 아, 연락을 했는데요. 그 장안평 있잖아요. 거기서 했대. 그래서 내가 장안평에는 에이에스 받기 힘들은데 왜 그러냐 그러니까 조금만 기다려. 그래서 자기들이 그 내, 내가 기다고 증거, 증명만 해주면 무상으로 견인하다 해준대. 그러니까 그 그냥 놓고 가실 거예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근데 이거 그러면 언제까지 돼요?
거기서 최대한 빨리 해주겠지. 이제 일요일이 꼈단 말이에요. 예?
월요일날 마감 해놨잖아요.
아니 이제 급하시겠지. 근데 거기서는 일요일 끼어서 화요일까지는 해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한다고요. 그런데 일단은 놓고는 가보시라고. 그래야지. 먼저 왔다 갔다 해봤자 머리만 아프시잖아. 나는 내 일은 아닌데, 내가 한 건 아닌데, 그 가가 했어도 내가 말을 해서 저 증거를 대서 이걸 해준단 말이에요.
아, 고마워요.
진단해서 이건 보링 해줘라. 내가 하면 믿어. 내가 말하면 다.
그것이 장점이지. 저거는 뭐 운전 부주의도 아니고 그냥 잘못 보링한 거다 이렇게 내가 말을 얘기를 한 거라고요.
혹시 운전 뭐 그분이 씨발 잘못하니까 뭔 소리야 제가.
예. 그런데 이제 하나를 더 점검을 보고서 보내려고. 내가 잘못하면 욕만 얻어먹으니까.
혹시 때로 같은 게 나갔나? 잉?
아니, 새로 <laughs> 엔진 맞아요.
어, 그 잘.
그런데 이제 완전히 완전 빵으로
사장님 확실하게 해가지고 언제 나오는 게 언제 나오게 돼요?
화요일 쪽으로.
화요일.
예.
아, 저 빨리 나오세요. 저기 전화번호 하나 적어놔야지.
전화에 드릴게. 이따가 전화 저 유리창에 붙어 있죠.
예, 그거.
상황을 설명해 드릴게. 한 십 분 뒤에. 예. 설명하세요.
예, 형님도 잘 좀 해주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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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저씨, 장안동이 일 잘하고 좋아도 이렇게 고장나면 힘드니까 항상 나는 예, 그 얘기야.
네. 네. 그거지 바로 그거.
동네에서 해라.
맞아, 동네에서 해야
예.
집주인 사람들 특히 전기공사, 뭐 수도공사 이런 거 물 안 나오고 지랄해봐.
예.
반장해.
그러니까.
아니, 뒤에서는 반짝반짝 거리는데 그 얘기를 꼭 핸드폰을 들고 한단 말이야. 귀에다 대고 배지 돌려가면서.
블루투스, 블루투스.
그러니까 블루투스 몽키 돌려가면서 그냥 얘기할 거 얘기하고 끝나면 끊어지고.
예.
여기 명함은 어디 있어?
예?
여기 명함 차.
그거잖아요. 그게 제 명함에 저예요. 예.
시간 받아고 주지 말고. 오십만 원 줬는데 난 그대로지.
예?
오십만 원에 가져갔어.
뭐를 오십만 원.
볼보 그 차.
어, 그렇죠.
안 가져간대?
그렇죠. 예.
오래 탄다고 그러잖아. 나도 똑같은 모델인데.
예.
무속한 망이들로 그 인정을 또.
삼만 오천 원씩.
그러니까 이게 뭐, 뭐라 그러는 거야, 이름이?
롤링 키트.
아, 그러니까 롤링을 잡아준다.
롤링 잡아주고 또 쿠션, 이 탁탁탁 튀는 거.
음. 튀는 거를, 그렇지. 아, 거기서 쿠션 있는 걸 가서 난 옆, 하부 베어링 나가가지고 타타타타 튀는 건 줄 알았어.
그러니까 내가 착한 건 그냥 굽실대면서 아유 회장님 오셨습니까 하고 베어링을 먼저 간단 말이야. 그러고서 또 이제 바퀴 빼다 보니까 이것도 나쁘니까 갈으세요 이러면 이제 깜빡 속는 거야. 왜? 베어링은 어차피 갈아서 좋지.
알았슈. 아, 이래, 이, 이러면서 말해.
그러고 요거들
아유, 나 바빠.
예.
지금 다섯 시요.
예.
다섯 시가 넘었슈.
예.
쿠션 키트?
롤링 잡아주는 키트.
롤링 키트, 롤링.
그렇게도 말하고 또 이제 그 저렇게도 말해. 뭐냐, 할 때 링크라고도 하고 또 막 여러 가지.
할 때, 링크.
아.
아, 참. 다 풀었습니다. 어우, 다리 아파.
광주는 광주에서 제일 바쁜 집이야, 이 집이.
예, 우리요?
가만 놔두질 않아, 사장은. 그냥 이 사람 와서 뛰고, 저 사람 와서 전화 엄청 바빠.
그렇죠.
네. 다른 데 가면은 자기 하던 일을 하면서 이렇게, 예, 그래서요. 예, 알았어요. 좀 있으세요. 그 자기 일을 딱 한 다음에 그 사람 걸 봐주는데 사장님은 무조건 쫓아와가지고 그냥 다 진단해고 이 차를 지금 하다가 <laughs> 예를 들어 엔진오일 붓다가도 <laughs> 중간에 그냥 그 손님한테는 그 기분이 좋은 거지, 그 사람한테는.
예. 예.
예?
그렇죠.
얼마나 좋아요.
먼저 온 사람은 싫어하잖아, 그 대신.
그치, 뭐, 그러니까 나처럼 먼저 와서 기다리는 사람은 싫어하지만은 딱 집에 있잖아, 그 사람은.
예.
집에 있으니까 뭐야, 안 됐겠지, 됐겠지. 되면 전화해 주세요. 딱 그러잖아.
그렇죠.
이게 다 녹았다 이거지.
예.
이래서 이게 쿠션 있어야 되는데 이놈이 그냥 페이징 치받고 개지랄을 하니까 뭐 이걸 서로 안 주고 그런 걸 쓰는 거야.
아니, 아니, 일부러 하나씩 더 넣는 거예요, 지금.
아, 아,
그게 기술이라, 이게. 여기 이렇게 하나, 하나를 일부러 더 넣어주는 거예요. 왜냐면, 그래야 오래 간단 말이에요.
올해는 뭐
아니, 누가 조립하냐에 따라 오래 가고 조금, 그런, 진짜 이렇게 똑같은 양념 갖고 어떤 사람은 더 맛있고 어떤 사람은 더 맛없어요.
그렇겠죠. 음.
똑같은 거지. 재료는 똑같은데 맛이 다르잖아. 근데 나도 그런 게 똑같은 재료 갖다 해도 더 오래 간단 말이야, 내가 한 건.
역시, 역시 김 박사요.
그걸 만들어 주려고 하는 건데.
왜 큰 걸 껴 이렇게 하는 분도 있어 가끔은. 근데 그런 걸 껴서 좋은 걸로 골라 껴야지. 또 다 달아서 넓은 건 안 쓴단 말이야 또. 그래서 소리 나던 데가 이거 이거 이렇게 깎아 먹었단 말이야. 그래서 와다닥 와다닥 한 거야.
음, 빼 이거 안 빠져.
빼봐. 나도 그냥 이걸로 해도 돼.
어우, 안 빠져.
나도 싫어. 예? 안 하셔도 된다.
이야, 이렇게, 이렇게 녹, 녹은 거예요, 이렇게 폼이.
그, 예, 녹았다니까요. 그게 진단을 제대로 한 거 맞죠?
이야, 그러네요. 근데 한쪽만 그랬네요. 이쪽은 괜찮은데.
예? 예.
이쪽은 괜찮은데 왜 이놈만 이게. 이야,
그런 걸 잡아봐요, 좀. 빼서 쓰게.
음. 그러네. 이렇게 녹아버렸으니 이게 부러질 뻔했네.
예.
며칠 더 있으면.
그 이제 운전석에서 더 많이 느끼지.
아, 그러니까, 예.
운전석이 나갔으니까 지금.
그 얼마나 기분이 나쁘고 속상해요.
속상하지 막. 괴롭지. 차가 덜렁거리면 일도 안 풀리고 일이 꼬여.
그래서 효바를 누가 그러더라고. 효바를 강압 효바를 가봐, 갈아보라.
그거 다 거짓말이야.
그래서 갈았지 뭐야.
갈아도 똑같잖아. 돈만 낭비하고.
그때 낭비가 아니라 이, 이 톤을 좀 넘게 실어도 괜찮은 거야.
네.
그거는 잡아주는 거야.
그러면, 그러면 된 거지 뭐.
예, 그래서 그거는 성공을 한 건데,
그래서 나는,
음, 이거, 이거, 이거 자체는 모르겠는데, 야.
나는 정비를 근본적인 거를 뭐는 잘 고쳐주라 이런 거야. 이런 거면 이런 거를 갈아주고 뭐 따라 했는데 이런 거 신경도 기본은 하나도 신경 안 써 사람들이. 그러고 아주 그냥 기본적인 거를 고치라고 하면 기술이 하나도 없는 사람 취급해.
저쪽에 아들 그쪽.
예? 아니 아니 차례로 하죠. 기본적인 거를 고치세요 그러면은 사람이 이렇게 손님들이 째려봐요.
음.
그런 다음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저 사람 기술이 없나 보다 이렇게 생각해.
나는 알았어. 진작에 알아가지고 일로 온 거야.
막 고차원적으로 말하면서 심각하게 얘기하고 또 막 하면 아, 그 기술이 있다 하고 막 오히려 그 사람한테 싸게 해줘요 싸게 해줘요 그 얘기만 하고 있어. 근데 내가 가서 예를 들어 이거 그냥 간단하게 이거 해요 그러면은 미쳤구나 이렇게 하고 가. 말도 안 해요 나한테. 그런 일이 많아요. 자, 아이고.
묘하지? 한쪽은 이렇게 다 나가는데 한쪽은 멀쩡하다.
예. 아, 무릎, 다리, 다리가 시큰거리죠. 왜 그런지 알아요? 구부리고 있어.
응?
구부리고 있었더니 무릎이 아파. 계속 여기서 구부리고 있어.
근데 거기 의자 있지? 그, 저, 기술 끌고 다니는 의자, 갖고 다니는 의자 있어.
예. 계속 이렇게 두 개를 낀다고. 그죠?
아,
예. 그래야 여기서 쾅쾅 맞춰줄 때 얘가 약해. 그러니까 두 개가 들어가면 그냥 쾅 맞춰주잖아.
아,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거를 사람들이 기초를 알아야 되는데,
모르죠. 그러니까 그, 저, 뭐, 방지턱에서 팡 튀거든.
예. 그럴 때 얘가 와샤가 두 장이면 얘가 잡아주는 거야. 그거 하나가 얼마나 큰 차이인데 이렇게 두 개 들어간단 말이야.
맞아요.
그래서 똑같은 재료 갖다가 어떤 사람은 더 오래 가게 잘 조립하는데 어떤 사람은 금방 망가진다. 이 말 거짓말 아니에요. 원래 진짜 맞는 말이야, 내 말이.
맞아요. 아니 뭐 이치적으로 들어도 나도 뭐 공짜 빵짜는 아닌데 그래도 생각해보니까 맞는 얘기지.
네. 그렇지.
아니 음, 뭐든지 유격이 있어서 통통통 그러는 거지. 유격이 없으면 밀착이 딱 되면은
그렇죠.
덜 튀는 거지.
네.
아니 데모도가 뭐인가 이런 것도 안 까먹어.
오케이.
아마
감사합니다. 오케이.
우리는요 딱 이러면 옛날에는 뭐 이게 없잖아.
그렇죠.
천동드릴이.
예.
아, 요구지 말이야. 딱 봐가지고 요구지. 어?
예.
사분의 삼. 옛날엔 사분의 삼 아니야.
예. 예.
<laughs> 사분의 삼 가져와. 말하기도 전에 딱 갖다 붙잡고 있다 줘.
예. 그렇죠.
의, 저, 저, 의사가 수술할 때 간호사가 주듯이.
그렇죠.
대우에 말이에요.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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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대우, 대우.
네, 대우, 대우.
삐뇽, 베베로가 있잖아요. 베베로.
예, 피, 예, 피니언 기아를, 피니언 기아를 피뇽 기아 이렇게 얘기해서.
일본, 어, 일본 말로, 그러니까 우리는 일본 시대 때 배운 거니까.
예.
그때 기사들은 삐뇽이라고 그랬단 말이에요.
거기 이제, 예, 피뇽 리데나라고도 하고, 리데나도 있고, 그래서.
이제나 있고, 그냥. 그거를 대우 내려가서 그거 갈 때, 이대나, 그 리데나를 갖다가 갑바 쪼가리를 뜨는 거예요.
그렇지.
망치로 다다, 저, 저, 몽키 뒤, 뒷꼭지를 똑똑똑 쳐가면서. 거기다 제무식 제일 잘 나가는 게 샤프트. 뒤에 샤프트가 나가면은 엑셀 샤프트 이제.
예, 엑슬 샤, 엑슬 샤프트.
그냥 옛날에 샤프트, 샤프트 그래, 샤프트.
예, 맞아요. 그때 그렇게.
그래도 선생님은 아주 영어로 잘 배우셨네.
예.
어? 근데 우리, 우리 그때는 그냥 나는 배운 것도 아니야. 우리 기, 저, 저, 운전사가 시키는 대로 뭐 사와, 뭐 가져와. 그러면 삐뇽, 베베로, 뭐, 이대나, 뭐.
그렇죠. 음.
하부 비아링, 오 비아링 거 잘 나가죠. 오 비아링.
예, 큰 거.
아, 오 비아링 그저 미숑에서 그냥 저 나가는 거 있잖아요.
안쪽 거 크잖아. 예.
미숑에서 저, 저 뒷 밖으로 가는 거.
예. 자나르 베어링?
자나르 베어링은 저, 저, 저 조인트 돌릴 때 그, 거기 구리스 맨날 줘야 되고.
예. 예.
그래서 우리도 이제 이걸 내가 해도 되는데 무슨 도끼다이도 없지만은 연장도 없지만은 이건 지금 얼마나 고장난다고 새 차가.
그렇죠.
가격에 비해서 혼자 있는 것보다
그래서 우리도 일, 나도 일 세게 하는 거예요.
엄청 센 거죠.
예.
혼자 한다는 것은 이게 보통 일이 아니거든.
기술 없으면 못해.
아니, 그러니까 웬만한 거 쪼이고 그런 거 빼고 그러는 거는 데모도가 해도 되는 거고.
예. 예. 아니, 아니요. 데모도도 이거 못 쳐내. 그래가지고, 여기, 그 와서 일하라고를 못 하겠어. 미안해갖고. 그 사람들 와서 일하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여기서. 쉬운 게 아니에요. 여기, 여기서 일하라는 게.
힘, 힘들죠. 차가 좀 들어와. 아유, 내가 진짜 말은 못하고 아예 영업인데 그것도.
이것도 내가 안 지금 해주면 어디 가서 돈을 당할까봐 그냥 참고 해준 거야. 바쁜데.
예.
솔직히 이런 차, 저거 먼저 들어온 차 아직 있잖아.
그렇죠.
근데 이거 먼저 그냥 해준 거지. 왜냐면 영업용이라, 영업용은 돈 벌으라고 내가 해주는 거지. 자가용도는 시간 나잖아. 이건 영업용이라, 이게, 이 차가. 그래서 해주는 거야. 나는 오일도 지구상에서 제일 좋은 걸 어떻게 하면 내가 넣을 수 있을까, 그걸 연구하잖아, 맨날.
그건 어떻게 넣는 거야?
저렴하고 좋으면서 성능은 최고, 이런 거를 이제 생각한다니까, 맨날.
여기서는 점사 안 넣는데 얼마야?
그거 우리 같은 그 오일 비싸서 늙었어요? 못 넣지?
아니, 그러니까 지금 말대로 저렴하고 좋고 세상에서 제일 좋고 그런 수준.
어, 팔만 원?
그럼 뭐 비싼 것도 아니야. 우리도 뭐 칠만 원, 칠만 오천 원 주니까. 뭐 저거 넣던데 엠디에프인가? 엠디에프라며.
디피에프 오일?
디피에프, 예. 파란색.
이제 그건 뭐, 그건
싼 거예요?
그냥 기본이야. 그런 건. 이제 그, 그 이제 난 그런, 그, 그, 그런 수준의 단계를 넘어서서 늦지.
어, 그보다 좋은 거.
아니, 넣어보면은 다른 걸 못 넣는다니까.
알아서
그러니까 몇 푼이라고 아, 아끼냐고. 그거 한번 딱 넣어보면 깨닫는데. 깨닫지, 이제.
카드로,
카드도 해달라면 해드릴게.
카드로 팔만 원?
해달라면 해드린다.
아니면, 왜냐면 카드로 해야 그저 화물차들은 세금 관계가
그렇지.
아유, 그 주머니에서 끌어내서 어쨌든 근데 이거는 기름 넣는 거서부터 이런 게 다 세금으로 올라가니까
응.
공제를 받아야 되니까. 그건 몇, 몇만에 갈아요? 만이다, 만이래도. 이만에 갈아요?
예?
그 오일은 만 킬로에 갈아? 얼마까지 타요?
만 오천 타는 걸로 넣든가. 그건 십만 원.
아니야, 아니, 그렇게 오래 타는 건 필요 없고.
만 킬로?
아니, 그러니까 아까 그 몇- 얼마 타냐니까. 만 킬로.
만 킬로 타시면 돼.
만 킬로.
만 킬로.
아, 데코부터나 좀 스무스하게 좀 넘어갔으면 좋겠어. 아유, 이렇게 갖다 들이대는, 헤딩을 하는지, 아유.
넘어가지.
야, 이게 나가.
오케이. 시운전 해보고 이제 딱 오셔. 여기 한 바퀴 돌아보고 소리 나나 안 나나.
예. 다 하신 거예요?
거의 다 제가 진짜.